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NIV 영어성경통독, 영어 성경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 창세기 chapter 1 day 7, Genesis chapter 1 verses 21 through 23. 창세기 1장 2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영어 문장 읽기 끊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읽을 때 눈으로 귀로 따라와 보시고요. 가능하다면 소리내서 함께 읽어보세요. So God created the great creatures of the sea and every living thing with which the water teems and that moves about in it, according to their kinds, and every winged bird according to its kind. And God saw that it was good. God blessed them and said, "Be fruitful and increase in number and fill the water in the seas and let the birds increase on the earth." And there was evening and there was morning, the fifth day. 다섯째 날에 만드신 것, 구체적인 만드는 과정이 이제 또 나오게 됩니다. 의미를 알려면요, 어휘 암기 과정이 필요해요. 저축이 되게 하기 위해 문장에 적용할 겁니다. 일단은요, 쭉 한번 살펴보세요. 아, 이게 이런 이런 뜻이 있구나라고 하는 걸 알아야만, 그래야 이 직독직해가 가능하니까 그거 생각하면서 쭉 한번 읽어보세요. 여기에 move about이라고 있어요. About은요, 여기저기로 돌아다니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move about 또는 move around도 비슷한 말이에요. 예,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같이 체크해 주세요. 잠깐 영상 멈추고 어휘 보고 설명 들어보세요. 자, 한 절 한 절 의미 보면서 끊어읽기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21, 21절. So God created the great creatures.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쓴 거는요, 말씀하신 내용 그대로 이제 만드시는 거예요. 창조하셨습니다. 거대한 생물을 of the sea. 어디에서의 거대한 생물이냐면 바다의 거대한 생물. 바다에 살 수 있는 거대한 생물을 만드셨습니다. And every living thing. 그리고 모든 살아있는 것들을 만드셨습니다. 이제 그 다음이 조금 중요해요. 자, every living thing에 대한 설명이 뒤에 이 which와 함께 오고요. That과 함께 오는데 일단 앞에까지 해볼게요. With which the water teems. 요거 뭐를 알고 계셔야지만 쉬우냐면 teem 다음에 with가 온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좀 쉬워요. 그런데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사실 teem 다음에 with가 온다는 것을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Which가 무엇인지를 알고 with랑 같이 해주면 돼요. Which는 모든 살아있는 것들이에요. 모든 살아있는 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해석해 볼게요. 모든 살아있는 것들을 가지고 the water teems, 그 물이 채워진다. 무슨 뜻일 것 같으세요? 모든 살아있는 것들을 가지고 그 물이 채워진다. 아, 그 물이 채워지는데 무엇으로? 이 모든 생물로 채워지게 된다. 물을 가득 채우는 살아있는 것들, 이 살아있는 것들이 물을 가득 채우고 and that you that도요 every living thing을 의미해요. 그래서 that moves about in it 보시면요. moves about 막 돌아다녀요. In it, in은요 앞에 나와 있었던 water가 돼요. The water. 물 속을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바로 그 모든 생물. 즉 이제 요거 지우고 제가 이제 다시 한번 해볼게요. with 때문에 조금 어려울까봐 그것들을 가지고 물이 가득 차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생물들이 물을 가득 채웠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볼게요. Every living thing, 그리고 모든 생물들을 만드셨습니다. With which the water teems, 물을 가득 채우고 and that moves about in it, 물 속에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모든 생물을 만드셨습니다. 물속에 두 가지를 만드신 거예요. 아이고, 하나를 먼저 1번으로 해야죠. 그렇죠? 1번이라고 해야 되는데 두 개라고 했네요. 1번은 great creatures, 커다란 생물들. 그리고요, 물을 가득 채우고 물속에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모든 생물들을 created, 만드셨습니다. 물속에 이 두 가지 만든 거예요. 여기에서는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with which와 that이 지금 둘 다 every living thing을 지칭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만 이해해 주시면 돼요. 이어가 볼게요. According to their kinds. According to는요, 뭐뭐에 따라, 그들의 종류에 따라. 그래서 어떻게 한다 그랬죠? 종류대로, 그 종류대로 만드셨습니다. And every winged bird. 그리고 또 만든 것이 하나 더 있어요. 이제 create에 다 걸리는 거예요. create에 모든 날개 달린 새들을 만드셨습니다. According to its kind. 그 종류대로. 모든 날개가 있는 새들. 잘 들어보세요. 모든 날개가 있는 새들. 제가 이상하게 bird에 s가 없는데도 우리 영어는요, 하나일 적에는 a bird 그리고 두 개 이상일 적에는 birds라고 해야 되는데 이게 바로 새들이거든요. 근데 모든 날개 달린 새들이라고 제가 s가 없는데도 해요. 요거요. 왜 s가 없냐면요. 요거 한 가지 문법적인 사항이거든요. 나중에 영작을 하거나 했을 때 요거 좀 주의해 주시면 좋아요. every가 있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s를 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여러 마리예요. 모든이라고 이렇게 했으니까 모든이라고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 지금 모든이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 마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에 s가 붙어야지 되지만 얘를 떼줘요. 왜냐? Every 때문에요. 이건 하나의 규칙이라고 보시면 돼요. Every 때문에 winged bird라고 써줘야지 여기에 winged birds 모든 그 새들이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요거 문법적인 것도 하나 봐주세요. 모든 날개 달린 새들을 만드셨습니다. According to its kind 그 종류대로. 그래서요. 요거하고 비교해 보면요. 앞에 보세요. Their kinds라고 이렇게 했죠. 근데 its kind라고 돼 있어요. 요거요. 이 every를 그대로 받아줬기 때문에 여기에도 마찬가지 their가 아니고 its 한 개인 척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every라는 의미 안에 모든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요, 문법적인 설명이에요. 해석하는 데는 문제가 안 되는데 문법적으로 이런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눈여겨 봐주셔야지 나중에 영작 같은 거 할 적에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 때문에요. 자, 여긴 their kinds이지만 여기는 its kind가 됐어요. 왜냐? Every 때문입니다. 이어가 보죠. And God saw that it was good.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물고기와 새들을 만드는 과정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거대한 생물, 그리고 물속에서 막 돌아다니는 생물, 그리고 날개를 가진 새들, 이런 것들을 만드셨어요. 직독직해 볼게요. So God created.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The great creatures of the sea. 바다의 거대한 생물들과 and every living thing. 모든 생명체들 with which the water teems. 물을 가득 채우고 and that moves about in it. 물속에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모든 생물들을 만드셨습니다. According to their kinds. 그 종류대로. And every winged bird. 그리고 날개가 달린 모든 새를 만들었습니다. According to its kind. 그 종류대로. And God saw that it was good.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22. God blessed them. 그것들은요, 앞에 만든 건 모든 건 얘기하는 거예요. 바닷속에 사는 생물들과 birds, 이걸 다 지칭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들을 축복하셨습니다. And said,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축복하시면서 말씀하신 거예요. 축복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Be fruitful. Fruitful은요, 열매를 많이 맺다 아니면 자식을 많이 낳다 이런 소리예요. 결국 무슨 얘기일까요? 수적으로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걸 성경에서는요, 생육이라고 표현해놨어요. 생육하고 And increase in number, 숫자적으로 합계를 냈을 때 증가해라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건 어떻게 표현했냐면 번성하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And fill the water in the seas. 바다 안에 물을 채워라. 바닷속에 있는 물이 가득 이것들로 채워지게 해라. 바다 안에 물고기들이 가득 채워져라 이런 뜻이에요. 자, 바다에 물을 채워라. 이런 표현. And let the birds increase. Increase는 번성하다라고 그랬죠? 번성하다라고 하자고 이렇게 했어요. 새들이 번성하도록 시켜라. On the earth. 땅 위에. 땅 위에 새들이 번성하도록 시켜라는요. 새들도 땅 위에 번성하여라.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바닷속에는 생육하고 번성한 바다 생물들이 바닷물에 가득하고 하늘에 이 땅 위에는 새들이 번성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 성경에 이렇게 맞추어서 해석을 하면 조금 쉽죠. 근데 직역을 하면은요. 어찌됐든 fruitful은 자식을 많이 낳다, 새끼를 많이 낳다, 수적으로 늘어나다 이런 의미가 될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요, 사실은요, fruitful이나 increase in number나 연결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식들을 많이 낳으면 당연히 숫자가 늘어나겠죠. 그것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될 때까지 새끼들을 많이 낳아서 번성하라는 얘기냐면요. 물에 가득 채워질 때까지, 바닷물이 그것들로 가득 찰 때까지. 직독직해 해볼게요. God blessed them and said. 하나님께서 그것들에게 축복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Be fruitful, 생육하고, and increase in number, 번성하여, and fill the water in the sea, 바다의 물을 가득 채워라. 바닷물에 결국은요, 이 fill in the seas는 바닷물이 되겠죠. 바닷물을 어떻게 하라고요? 충만하게 해라. 바닷물에 충만해라. And let the birds increase on the earth. 새들은 땅 위에서 번성해라. 아까 전에는요, 제가 water in the seas를 바닷물이라는 게 확 안 떠올라서 머릿속에는 그게 있는데 언어로 잘 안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자, 바닷물이라고 표현해 주면 더 좋습니다. 요거 너무 좋거든요. 전 이 표현이 되게 좋아요. 한 번 더 이제 성경에 맞춰서 한번 제가 해볼게요. 성경에 그대로. God blessed them and said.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Be fruitful, 생육하고, increase in number, 번성하여, and fill the water in the seas, 바닷물에 충만해라. And let the birds increase on the earth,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이렇게 축복하셨습니다.
23. And there was evening, 저녁이 되고, and there was morning, 아침이 되니 the fifth day, 다섯 번째 날이었다. 이제 요 부분은 진짜 너무 너무 자연스럽죠. 이제 요거요. 영어로도 이렇게 암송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And there was evening, 저녁이 되고, and there was morning, 아침이 되니 the fifth day, 다섯 번째 날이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번엔 소리내서 같이 읽어보세요. 어떻게 하느냐면요. 의미를 막 그려보세요. 하나님께서 바닷속에 이런 것들을 만드셨고 하늘에는 새들을 만드셨고 와, 너무 멋지다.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직독직해 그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소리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세요. So God created the great creatures of the sea and every living thing with which the water teems and that moves about in it according to their kinds, and every winged bird according to its kind. And God saw that it was good. God blessed them and said, "Be fruitful and increase in number and fill the water in the seas, and let the birds increase on the earth." And there was evening, and there was morning, the fifth day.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시나요? 생육하고 번성해서 바닷물을 가득 채워라. 그리고 새들도 땅 위에 번성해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요. 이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이게 축복. 번성하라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끊어지지 말라는 뜻이 되는 거죠. 전 이거를 이렇게 읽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그리스도인이 땅에 충만하게 생육하고 번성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결혼을 하면 자녀를 낳잖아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사실 영적 자녀를 영적 큰일 날 뻔했어요. 잘못 쓸 뻔했어요. <laughs> 영적 자녀를 풍성하게 맺어야 되잖아요. 영적인 열매, 이 영적 자녀를 낳아서 양육해서 제자가 되게 하는 일을 바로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정말 전도해야지만 됩니다. <laughs> 영적 자녀를 많이 낳기 위해 기도하고 전도하고 또한 저는 이제 주일학교를 맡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세대들이, 우리의 자녀 세대들이 정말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그리스도인으로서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이것을 전달해 줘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들릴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 읽어보세요. 영어 성경 읽으면 하나님의 뜻이 들리고요. 직독직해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